지난해 대한민국 기업 회생 신청 건수는 1,094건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부실기업 증가, 지역경제 위축, 그리고 국가경제의 불안정성. 기업이 무너진다는 건 단순히 그 기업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업의 위기는 곧 일자리의 위기, 협력업체의 위기, 그리고 지역경제의 위기입니다. 결국 국가경제 전체로 번져나가죠. 그렇다면 이런 위기를 막아내고 다시 일으킬 방법은 없을까요? 개인이나 시장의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무너지는 산업 생태계를 붙잡아줄 든든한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그 역할을 묵묵히 해내고 있는 곳, 기업의 재도약을 돕고 지역과 국가 경제를 함께 지켜내는 기관, 바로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입니다. 캠코는 흔히 새출발기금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돕고 국유재산을 관리 개발하는 기관으로 알려져 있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캠코는 위기에 빠진 기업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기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 카드는 세 가지. 첫 번째 카드, 자산 매입. 기업은 자산을 매각해 현금을 확보하고 다시 임차에 사용하면서 위기를 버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후 되찾을 수 있는 권리까지 보장되죠. 기업이 당장의 자금난을 해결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사업을 이어갈 수 있어 큰 도움이 되는 지원 사업입니다. 자산 매입 후 임대, 직접 자산 매입 후 임대, 유동화, 사업 재편 기업 지원이 자산 매입 프로그램에 해당됩니다. 기업 상황별로 맞춤 해법을 제공하죠. 자산 매입 후 임대, 직접은 자산 매입의 가장 대표적인 프로그램이에요. 기업이 가진 건물이나 토지를 캠코가 매입하고 기업은 그 공간을 계속 임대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집을 팔고 다시 새 들어 사는 구조와 비슷합니다. 캠코는 공장, 토지 등 부동산뿐만 아니라 선박, 기계 기구와 같은 동산 담보물까지 직접 매입해 위기 기업들에 대한 지원을 확대해 나가고 있어요. 위 자산 매입 후 임대, 직접 프로그램이 캠코가 직접 자산을 매입하는 방식이라면 자산 매입 후 임대, 유동화 프로그램은 기업이 자산을 담보로 해서 시장 투자자에게 자금을 빌릴 수 있도록 구조를 짜고 신용을 보강해주는 방식이에요. 구체적으로는 캠코가 특수 목적 회사를 설립하고 SPC가 기업들의 담보 신탁 대출을 기초로 하는 유동화 사채를 발행합니다. 이때 캠코는 든든한 보증인의 역할과 함께 시장 투자자들에게서 자금을 빌릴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어요. 특히 사업 재편 기업 지원 프로그램은 2021년 기업 활력 제고를 위한 특별법에 따라 신산업 진출 등을 도모하는 기업의 자산을 신탁 방식 또는 직접 매입으로 유동성을 지원하는 방식이에요. 사업 재편을 위해 신산업에 기업이 도전하도록 돕고 있어요. 두 번째 카드, 금융지원.
돈이 꼭 필요하지만 은행 대출은 막힌 기업에게 숨통을 틔워주는 자금 지원 방식인데요. 쉽게 말해 기업이 당장 쓰러지지 않도록 필요한 현금을 공급하는 것이죠. 금융지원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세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회생이나 워크아웃 절차를 밟고 있는 기업에 직접 돈을 빌려주는 방법인 회생 워크아웃 기업 금융지원이 있어요. 회생기업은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따라 법원에서 기업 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기업을 말해요. 이런 회생기업을 대상으로는 DIP 금융지원과 함께 전문 경영 컨설팅과 지급보증을 제공해 종합적으로 정상화를 지원해요. 워크아웃은 재무 상황 악화로 어려움을 겪는 기업이 채권자와 상환 조건을 완화해 채무 구조를 개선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이런 워크아웃 기업 대상으로는 워크아웃 전 단계에서 캠코가 기업과 동행하며 자금 지원, 컨설팅, 전담 동행인 운영까지의 완전한 재기를 돕습니다. 기업이 채권을 발행할 때 캠코가 보증을 서줘 투자자들이 안심하고 돈을 빌려줄 수 있게 만드는 제도인 담보부사채 신용공여. 기업이 빚 때문에 회생 절차에서 발목이 잡히지 않도록 캠코가 그 채권을 대신 사들여 짐을 덜어주는 회생기업 채권 인수까지 있습니다. 세 번째 카드, 펀드 조성. 캠코는 기업구조 혁신펀드, 기업지원펀드, PF 정상화 지원펀드를 운영합니다. 직접 돈을 주는 방식이 아니라 자본시장을 통해 민간 투자를 끌어들여 함께 위기를 극복하는 방식이죠. 우선 기업구조 혁신펀드는 캠코와 민간이 함께 돈을 모아 위기기업에 직접 투자하는 구조조정 전용 펀드인데요. 한마디로 기업을 다시 뛰게 만드는 공동회생 자금인 거죠. 산업은행, 수출입은행, IBK 등 국책은행과 함께 모펀드를 조성하고 민간 운용사가 민간 자금을 추가로 매칭하여 자펀드 운용사가 구조조정 기업에 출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캠코는 2023년부터 모펀드 약 5천억 원과 민간 매칭 자펀드 약 5천억 원을 포함한 1조 원 규모의 기업구조혁신펀드 제4호, 5호, 6호를 각각 조성하여 사전적, 사후적 구조조정 기업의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기업 지원 펀드는 잠시 어려움에 빠진 기업에 캠코와 민간이 함께 투자해 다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펀드입니다. 기업 구조 혁신 펀드와 달리 캠코가 자체적인 재원으로 투자자 모집이 어려운 구조조정 시장 내 기업의 경영 정상화를 지원하기 위하여 펀드에 투자 또는 조성하는 기업 지원 프로그램으로 기업의 재도약을 위한 캠코의 응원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PF 정상화 지원 펀드는 예를 들어 자금 문제로 인해 건설 작업이 멈춘 현장에 캠코와 민간이 함께 투자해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펀드입니다. 즉, 멈춘 부동산에 새 숨을 불어넣는 방법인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걸 원스톱으로 연결하는 컨트롤 타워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기업구조혁신지원센터 온라인 플랫폼인데요. 프로그램 종합 상담부터 민간 투자 매칭까지 기업의 위기 상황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합니다. 지금 혹시 자금난이나 경영 위기를 겪고 있는 기업인이라면 캠코 기업구조혁신지원센터를 꼭 방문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주변에도 널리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기 극복에서 재도약까지 한국자산관리공사가 함께하겠습니다.